미세먼지를 줄이기 위해서 전기차 보급이 확대되고 있는데요. 우체국이 우편배달용 초소형 전기차를 도입했습니다.
현장 반응이 좋아서 머지않아 오토바이 대부분이 전기차로 대체될 전망입니다. 최소라 기자입니다.
오 년차 집배원 강민준 씨. 지난 삼월부터 전기차를 이용해 우편물을 배달하는데 만족도가 높습니다.
오토바이는 겨울에는 미끄러지지 않으려고 긴장을 하면서 오토바이를 타야 되고, 근데 차량 탈 때는 덥고 추움 같은 건 크게 신경 쓰진 않으니까.
미세먼지를 줄이고 집배원의 근로 조건을 개선하기 위해 우정사업본부가 도입한 초소형 일 인승 전기차입니다. 이륜차보다 우편물을 세 배 이상 실을 수 있고 냉난방이 가능해 업무 환경이 좋아졌습니다. 차량 가격은 이륜차보다 비싸지만 유지비는 십분의 일 수준에 불과합니다.
이륜차는 한 일 년에 한 백칠만 원 정도, 이제 유류비라든가 수리비, 보험료까지 포함했을 때 그 정도 들고요. 근데 이제 전기차는 소모품비 뭐 전기료 해봐야 일 년에 한 십일만 원 정도.
한 번 충전하면 백오십 킬로미터까지 주행할 수 있는데 가정용 이백이십 볼트 콘센트에서도 충전할 수 있습니다. 우정사업본부는 오는 이천이십 년까지 전국 우편배달용 이륜차 만 오천여 대 가운데 만 대가량을 이 전기차로 대체할 계획입니다. 그러나 아직 배터리 용량이 크지 않아 이동거리가 먼 시외 지역에는 도입하기 힘든 실정. 우정사업본부는 현장의 요구사항을 반영해 운행거리와 안전장치 등이 개선된 전기차를 추가로 도입할 예정입니다. YTN 사이언스 최소라입니다.